2024년 6월 17일 월요일 새벽 잠언입니다. 1. 실제보다 상상이 더 높고 더 마음을 사로잡고 더 마음을 펄펄 뜨겁게 한다. 실제보다 말이 더 푸짐하고 웅장하고 아름답고 신비함을 준다. 2. 실물보다 생각함이 더 이상을 느끼게 하며 깨닫게 한다. 3. 눈으로 보이는 것보다 실제 실물의 실상은 항상 못하다. 이와 같이 속 역시 겉보다 못하다. 4. 겉의 아름다움보다 마음은 딴 세상이다. 이것을 아니 겉의 아름다움에 더 마음이 가지를 않는다. 5. 하나님이 주신 것들은 겉은 평범한데 속은 신비하고 웅장하다. 6. 겉으로 속을 덮어놓아서 아무나 눈을 떠서 다 보지 못하게 가려놓고 때가 되면 주인에게 주어 단장하게 하여 월명동같이 천국같이 만들게 하신다. 사람도 그러하고 환경도 그러하고 걸작품들도 그러하다. 7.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신 것은 보이는 실물보다 실상이 더 이상적이고 말보다도 실상이 더 높다. 평생 말로 표현 못한다. 영적으로 육적으로 쓰면서도 그 깊고 높고 오묘하고 아름답고 신비하고 웅장한 그 사연들을 누가 다 알겠느냐. 아멘.